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1탄에 이어 집에서 시작하는 영국 유학 카플란 디지털 패스웨이 2탄에 대해 가져왔습니다. 1탄 영상을 못 보셨다면 위에 링크를 눌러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보러 가볼까요? 먼저 파운데이션 과정은 비즈니스와 법사회 과학부터 과학 및 공학 전공으로 다양하게 가능하며 온라인 파운데이션 과정의 경우 메디컬 계열 전공들은 입학되지 않으며 온라인 OSS 과정이나 영국 현지 파운데이션 과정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프리마스터스 과정입니다. 비즈니스와 경제 및 금융부터 법 및 사회과학, 그리고 과학 및 공학까지, 그리고 디지털 마케팅, 비즈니스 분석 등 다양한 석사 전공으로 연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는 1학년 International Year One 과정입니다. 제한된 대학교와 전공만 가능하며 요크대학교의 경영 전공과 금융 회계 전공, 그리고 노팅엄 트렌트 대학교 경영 전공과 UWE 브리스톨 대학교의 경영, 금융 전공과 마케팅 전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입학 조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어 능력 시험에서 온라인 과정들의 경우 IELTS 성적은 필수가 아니며 듀오링고, PTE, 토플, 카플란 자체, 온라인 영어 시험, IELTS 등 다양한 시험 성적들을 인정합니다. 학력 조건은 고등학교 졸업자거나 이에 준하는 학력 또는 학사학위 소지자거나 이에 준하는 학력이어야 합니다. 성적 조건은 선택한 대학교에 따라서 성적 편차가 있다는 걸 먼저 알려드리며 파운데이션 과정은 고등학교 내신이나 수능 6등급이 내어야 하며 1학년 International Year One 과정은 고등학교 내신이나 수능 4등급이 내어야 하며 프리마스터 과정은 대학교 성적 3.0에서 4.5 이상이어야 합니다. 영어 조건은 IELTS 5.0에서 5.5 또는 동등한 다른 공인 영어 시험 성적이 인정됩니다. 입학 시기는 대학교와 전공 학생의 영어 점수에 따라 입학일이 다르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학비입니다. 프로그램에 따라 편차가 있지만 일반적인 two-term 파운데이션 과정의 경우 아래 2026년 2월 시작 과정의 학비로 알려드리자면 파운데이션 학비는 약 15,990파운드이며 1학년 International Year One 학비는 16,500파운드로 프리마스터 학비는 15,990파운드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카플란 디지털 패스웨이 진학 루트부터 입학 조건과 학비까지 전부 알아보았는데요. 더 다양한 유학 소식은 네이버에서 해대쉽 카페를 검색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